자, 현재 쿠키런 킹덤 복귀 유저분들, 신규 유저분들, 아니면 아직도 쿠키런 킹덤 쿠폰을 입력 안 하신 분들 지금 사용 가능한 쿠폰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는 쿠폰 저거를 입력하시면 되는데, 복잡하게 여러분들이 쿠폰 사이트 검색해서 일일이 아이디랑 쿠폰 번호 입력하는 게 아니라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설탕노움의 비밀창고 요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아이디 있잖아요. 요거 아이디만 입력하면은 바로 쿠폰 자동으로 다 입력 가능하거든요. 현재 지금 사용 가능한 쿠폰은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크리스탈 삼천 개, 무지개큐브 천 개, 크리스탈 삼천 개랑 아미밤 천 개. 요거 입력 안 하신 분들 이거 입력해서 바로 크탈 가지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복귀 유저, 신규 유저분들 아직 입력 안 한 분들 바로 또 크리스탈 육천 개 얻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 수수께끼 이벤트라고 해서 이거는 쿠폰 입력하는 사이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게임 화면 왼쪽에 이벤트 눌러서 방탄소년단과 함께하는 킹덤 수수께끼 챌린지, 여기에서 여기에 코드를 입력하면은 바로 전부 다 입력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비티에스 콜라보 쿠키 영혼석도 다섯 개 선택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다 필수로 얻으시면 되고, 여러분들이 또 얻을 수 있긴 한데 방금 시작한 분들은 다 얻을 수가 없을 겁니다. 좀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, 보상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많아요. 크리스탈 삼천 개, 이천 개, 삼천 개, 거의 뭐 팔천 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아직도 달성 아직 못한 분도 있겠지만 스탬프 이벤트 다 하신 분들은 이미 다 받았겠지만 요거 다음에는 완품을 드립니다. 보이죠? 현재 나와 있는 모든 쿠키 소르베 제외 레전드랑 ancient 중에 하나 완품을 얻을 수 있다. 퀘스트 다 깨면. 나머지 자잘한 이벤트는 여러분들이 받아도 되게 몇천 개 그 이상 다 얻을 수 있거든요. 지금 복귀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시기가 될 것 같아요. 너무 늦게 되면은 여러분 비티에스 쿠키 완품을 못 얻어요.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지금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. 복귀하거나 시작할 분들은 비티에스 쿠키를 얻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. 지금 보면 여기에서도 예언자맛 쿠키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, 이거는 과금을 안 하고 매일매일 스태미너 젤리나 이런 거 반복해서 얻어서 쿠키들의 뭐 운세 모으기 통해서 예언자맛 쿠키 완품도 얻고 크타 삼천 개랑 그 다음에 고대 영혼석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얻을 수 있고 쿠키커터랑 나머지도 얻을 수 있거든요. 뽑기나 이런 거 크탈 많이 얻을 수 있는 상황도 중요한데, 제가 아까도 강조했던 거는 비티에스 쿠키 초보자분들은 이 주년 전에 완품 하나 얘 가지고 있는 게 일단 중요하다고 보는 이유가 일 등부터 백 등까지 거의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가 비티에스 쿠키로 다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. 달빛술사가 출시돼가지고 비티에스 쿠키가 나락을 간다고 해도 뭐 그게 백 퍼센트가 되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이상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. 복귀를 했는데 처음 시작하고 과금을 많이 해도 원하는 비티에스 쿠키를 뽑지 못해서 손해가 나는 상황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든 뽑아낼 수 있도록 노력은 해야 됩니다. 차이가 되게 심하기 때문에. 자, 여러분들 복귀 유저분들이나 신규 유저분들이 쿠키가 지금 현재 구십삼 개가 있습니다. 이 쿠키를 다 키워야 될 필요는 없고 정말 선택적으로 키우면 되는데, 가장 최신에 나온 예언자마 쿠키는 초보자분들, 복귀 유저분들이 육성 필수가 아니에요.
한 가지 목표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구먼.
키우지 않아도 되고, 뭐 아직 오초월의 성능 비교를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엄청나게 좋다 뭐 이런 거 평가는 당장에 할 수 없는 상태인데, 현재로서는 특정 덱에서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덱이라 그냥 키우지 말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쿠키는 이거 키우면 좋다고 하는 덱들은 대부분 길드 토벌전이랑 같이 겹치는 쿠키들을 많이 키우면 좋습니다. 어차피 키워야 될 쿠키들이고 미리 여러분들이 꼭 알고 투자를 하면 좋습니다. 이 쿠키 다섯 마리, 그 다음에 얘 쿠키 다섯 마리, 이 중에서도 제가 공통적으로 쓰이는 이제 오징어 먹물 있죠? 얘는 스토리 모드에서도 광역 딜러로 쓸 수도 있어요. 토벌에서 한 번에 지금 다 키워야 되기 힘드니까 제가 선택적으로 말씀드리면 웨어울프, 마카롱, 오징어 먹물, 그다음에 모카맛 쿠키는 어차피 소환 덱이나 다른 덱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도 같이 껴서 키워주시면 됩니다. 나머지 호밀이나 벚꽃 뭐 얘도 여유 될 때 좀 더 키워주시면 되고, 마탕 쿠키들은 여러분들 신전에서 여기 등록을 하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오십 레벨 별사탕을 직접 투자해야지만 마탕이 활성되기 때문에 여기에 등록되는 쿠키는 마법사탕이 없는 쿠키들 위주로, 아까 말씀드린 토벌 쿠키나 아니면 스토리에서 좀 유용한 쿠키들 있죠. 광역 딜러 애들 위주가 더 좋고, 전방에 추천드릴 거는 찰스 같은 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가운데 폭딜러는 캡틴 캐비어, 광역 딜러들 요런 애들 좋습니다. 뱀파이어는 현재는 뭐 아직도 유용하게 쓰이긴 하지만 스토리나 토벌 생각했을 때는 우선순위로 당장 안 키워도 돼요, 현재로선. 그다음 휘낭시에도 어차피 아레나에서 지금 필수로 키워야 되는 쿠키라 얘도 여유 되면은 좋고, 근데 가운데 한 마리 더 광역 딜러 추천드리면은 아직도 에클레어 어, 유용하게 쓸 수 있거든요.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도 쓸 수는 있지만 얘는 뭐 실질적으로 뭐 아레나나 다른 데 많이는 안 쓰기 때문에 뭐 광역 딜러로 쓰면 좋긴 합니다. 당연히 맨 뒤에 후방의 힐러는 제가 키우는 거 추천드린 거는 모카, 크리미누콘 아니면 비티에스 쿠키 이 세 가지인데 어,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골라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복귀 유저분들, 신규 유저분들 아니면 기존 유저분들 뭐 쿠폰 입력이나 관련된 내용 참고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새해맞이 신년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접속만 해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복귀 유저분들이나 신규 유저분들 이렇게 보상 놓치지 말고 전부 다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거 외에도 중요한 게 새해맞이 핫타임 이벤트를 합니다. 정말 역대 최고의 그런 이벤트를 다 모아놨어요. 스태미너 젤리 감, 소모량이 원래는 삼십 퍼센트 감소인데 이벤트로 오십 퍼센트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. 무려 기간이 십구 일까지 엄청나게 길게 하기 때문에 어, 모아놓은 스태미너 젤리 전부 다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토핑 장착 해제 비용 구십 퍼센트 할인도 일월 십구일 이 주년 업데이트 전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도 뭐 영혼석 보상부터 해서 쭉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흔드는 케이크 타워 반복 클리어 보상 획득량 증가랑 뭐 다양한 획득 보상이 증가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. 왕국 레벨 일에서 이십 레벨 전용으로 왕국 탐험의 클리어 보상량이 오백 퍼센트 증가합니다.
행운을 빌어줘.
한마디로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. 어, 초보자분들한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쿠키 티어나 이런 거는 제가 세부적으로 따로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